명상관. 명상관은 뮤지엄산의 개관 오 주년을 맞아 이천십팔 년에 건축가 안도 타다오가 설계한 공간입니다. 이곳은 뮤지엄산의 건축 철학인 살아갈 힘을 되찾는 장소를 가장 잘 보여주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자연과 예술, 건축이 조화를 이루는 명상관은 스톤가든에서 이어지는 완만한 길을 따라 걸어 들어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내부는 노출 콘크리트로 마감되어 있고 천장 중앙에 아치형 창으로 들어온 자연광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바닥 위에 변화하는 빛의 무늬를 만듭니다. 이 빛의 변화는 명상하는 사람들에게 자연과 우주의 리듬을 느끼게 합니다. 명상관에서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명상 프로그램이 운영되는데요. 프로그램은 아로마 향과 따뜻한 차, 그리고 건축 해설과 함께 약 사십 분간 진행됩니다. 쉼 명상은 누워서 호흡을 조절하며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내는 이완 명상이며, 여유 명상은 가벼운 움직임과 호흡을 통해 마음의 속도를 늦추고 평온을 되찾는 시간입니다. 이외에도 계절에 따라 다양한 특별 명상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연의 소리와 향을 느끼며 걷는 자연 명상, 음악, 침묵, 글쓰기를 결합한 예술 명상, 요가와 마음 챙김을 중심으로 한 공간 명상, 그리고 전문가 강연으로 진행되는 명상 특강 등이 운영됩니다. 명상관은 단순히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빛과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치유의 장소입니다.